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해주셨던 것 중에 하나인 팔뚝살 빼는 운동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부터 30일 동안 저와 함께 이 운동을 꾸준히 한번 따라 해보세요. 팔뚝살뿐만이 아니라 겨드랑이 뒤쪽, 우리 여기 튀어나오는 부유방이라고도 부르죠. 등에 붙어있는 군살까지 훨씬 탄력 있게 만들어 주실 수 있으니까요. 저를 믿고 오늘부터 30일 동안 이 영상을 틀고 꼭 저와 함께 운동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제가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법으로 가지고 왔으니까요. 우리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앉아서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앉아있을 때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엉덩이 뼈가 있죠. 엉덩이 뼈를 바닥에 붙여놓고 제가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부정한 상태에서 팔 운동을 하시게 되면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골반을 세워주시고 우리 몸의 기둥을 먼저 세워주시고 그 위에 척추를 딱 세운 상태. 자, 이렇게 똑바로 앉으셨으면 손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손을 앞으로 뻗었을 때 강시처럼 이렇게 손가락 떨어져 있지 않게 손끝 에너지 길게 뻗어주시고 허리 쭉 펴고 앉아서 옆으로 벌렸다가 오른손 위에 벌렸다가 왼손 위에 이렇게 번갈아서 20번 해볼게요. 팔뚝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몸이 움직이면 안 돼요. 넷, 다섯, 머리 나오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마치 물속에서 움직이는 느낌으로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팔이 점점 아프죠? 아홉, 열, 후. 잠깐 내렸다가 팔뚝이 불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등에도 계속 신경을 써주시고 이번에는 팔을 V자로 딱 만들어 보세요. V자. 이 상태에서 큰 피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피자 조각을 자르듯이 다시 벌리고 자르고 둘, 셋, 넷, 1초 기다렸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어깨가 올라가시는 분들은 팔을 조금 넓게. 셋, 후, 넷, 후. 귀랑 어깨 멀어지게. 다섯, 여섯, 날개뼈에 힘을 딱 주셔야 돼요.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그쵸. 올렸을 때 1초 기다릴 때 날개뼈 뒤에 힘을 딱 주셔야 돼요. 그렇지만 가슴은 튀어나오지 않게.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은요. 앞으로 나란히 위로 만세, 팔꿈치 구부리면서 갈비뼈 터치. 다시 앞으로 나란히 위로 만세, 팔꿈치 구부리면서 갈비뼈 터치. 다시 앞으로 나란히 위로 만세, 팔꿈치 구부리면서 터치. 저랑 지금 연습해보세요. 앞으로 나란히 위로 만세, 팔꿈치를 뒤로 잡아 당겨서 어깨 앞쪽이 시원해지고 팔꿈치로 갈비뼈 터치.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앞으로 위로, 팔꿈치를 뒤로 갈비뼈 터치. 요렇게. 이거를 20번 같이 해볼게요. 저 옆모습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허리 다시 한번 피시고 시작! 하나, 둘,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넷, 날개뼈를 조여주세요. 등에 힘이 들어가게. 다섯, 후, 여섯, 후, 터치. 일곱, 팔꿈치 벌어져 있으면 안 되고요. And 터치하고 여덟, 팔꿈치로 갈비뼈 터치. And 아홉, 후. 이거 중요해요. 열, 한 번 더. 이제 정면 보고 할게요. 하나, 후, 둘, 여기를 꽉 조였다가 셋, 이거 안 돼요. 이거 여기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넷, 다섯, 겨드랑이 꽉 조여요. 여섯, 후, 팔꿈치를 최대한 뒤로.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너무 잘하셨어요. 괜찮죠? 자, 이제 네 번째 동작. 팔을 위로 쭉 끌어올려서 손목을 터치. 그 다음에 끌어내릴 거예요. 하나, 후, 약간 백조처럼. 둘, 후. 손목을 뽀뽀, 손목 뽀뽀, 손가락으로 벽을 긁듯이 내려가셔야 돼요. 손목을 움직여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20개 가볼게요. 천천히 20개. 하나, 둘, 벽을 긁어요. 셋, 후, 넷, 벽을 긁어주세요. 다섯, 후, 등 더 피시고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점점 팔이 불타는 느낌. 아홉, 후, 열, 10개 더. 하나, 둘, 저도 힘들어요. 셋, 내릴 때 손가락으로 긁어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에서 빠르게 하나, 둘, 빨라도 정확하게 다섯, 여섯, 허리 펴세요. 일곱, 포기하면 안 돼요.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팔 아파, 넷, 다섯, 후, 여섯, 후, 진땀이 나시죠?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팔이 되게 힘드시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팔을 들기 때문에 좀 목 같은데 긴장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가볍게 쉬면서 목을 살짝 풀어볼게요. 뒤통수에다가 팔이 알랄해. 뒤통수에다가 손을 딱 대시고 손바닥만 뒤통수를 미는 게 아니고 뒤통수도 손바닥을 밀어보세요. 그 다음에 팔꿈치를 살짝 감싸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볼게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보세요. 오른쪽 목의 옆면이 더 시원해지게. 가운데로 돌렸다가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 팔뚝을 바라보실게요. 다시 정면 그대로 올라오기. 와, 팔이 너무 아프다. 그쵸? 너무 아프시죠? 어머, 알랄해. 이제 마지막으로 푸시업 자세까지 하실 건데요. 우리는 완벽한 푸시업을 하기 사실 힘들어요. 저도 잘 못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완벽한 푸시업보다는 자, 이렇게 무릎부터 어깨까지 머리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주시고 팔꿈치를 살짝만 구부려서 여기서 1, 2, 3, 4, 5 하고 밀어내기. 요거를 딱 10번만 하실 거예요. 자, 엉덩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를 낮춰주셔야 되고 손목이 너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앞으로 밀어내주세요. 어깨보다 약간 앞쪽이어도 괜찮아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뒤를 보게 접으세요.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팔꿈치가 뒤를 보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밀어서 올라오실 건데 팔꿈치 이렇게 꺾이지 않게 과신전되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려가서 많이 안 내려가셔도 돼요. 하나, 팔꿈치 조여요. 둘, 셋, 넷, 다섯, 후 끝까지 밀어내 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내려가요. 머리 떨어지지 않게 머리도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끝까지 올라오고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다운. 하나, 둘, 팔꿈치 조이세요. 셋, 넷, 다섯, 후! 미는 것까지가 마무리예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위치 체크 다시 한번 잘 해주시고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밀어서 올라와요. 후! 자, 엉덩이 다시 낮추고 한 번 더 내려가서 하나, 둘, 목 길어지게 셋, 배에도 힘, 넷, 다섯, 후! 와, 진짜 아파. 저 사실 어제 이거 진짜 많이 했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아파요. 자, 다시 한 번 더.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끝까지 올라오세요. 자, 잘하고 계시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저만 하는 거 아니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잠깐 뒤로 아기 자세 한 번만 할게요. 쭉 늘려주세요. 팔뚝이 쫙 늘어나게. 자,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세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준비! 배에 힘, 엉덩이도 꽉 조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올라오고 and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올라오고. 너무 힘들어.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아기 자세 할게요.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어요. 후, 팔이 진짜 아프시죠? 저도 아파요. 자, 엉덩이를 들고요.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스트레칭. 겨드랑이 안쪽을 후 늘려주기. 고개 불편하신 분들은 고개를 편한 쪽으로 돌리셔도 괜찮아요. 천천히 위로 올라올게요. 와, 진짜 아파요. 여러분 잘 따라 하셨나요? 저만 한 거 아니죠? 그렇죠? <laughs> 자, 우리가 팔뚝살을 빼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노력은 해주셔야 한답니다. 이거를 총 30일 동안 총 30일 동안 같이 해주시면 팔 살도 살이지만 확실히 근력이 붙어서 내가 어떤 운동을 할 때에 팔에 힘이 딱 생겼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꼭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